사. 선배님, 탕으로 사주세요. 어? 저기 저기 설렁탕 사주세요. 네, 설렁탕, 저, 설렁탕, 동생, 동생, 내 마음에 네. 설렁탕, 어? 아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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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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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렁탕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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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<한 파티. 웃음> <laughs> 뭔지 모르는 거야, 뭔지 모르는 거야, 뭔지 모르는 거야. 살렸어. 강호동 밑 나오겠다. 원곡을 안들어하는게더 좋은. 이거. 자 여러분, 앞을 보실게요. 자, 만화가 섬입니다. 와. 두 번째 수학 예지, 사이에에 도착해! 됐습니다, 됐장 사이즈가 역시! 사이파레 u n b e l i e 비교가 안 된다. 나 이거 용도 안 해. 아, 안 가! 가! 가라고! 가! 뭐 아, 뭐, 그렇게 기깔나게 되게 잘했어, 여기서? 누가 보면 게임 왕인 줄 알겠어. 여봐라! 어서 패배를 인지하지 못할까? 자, 어, 빨라 아, 라왜 이렇게 못해? <laughs> 붙어! 어, 바닥을 어. 쳐야지, 바닥을 쳐야지. 둘, 셋! 예, 빌라이 와, 와! 아니, 이게 뭐야? 와. 우와.

야 구름 다 빨개진다. 우와. 와, 또 일어나시려 주냐. 아. 멋있네. we